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미의 염력이에요. 아름다움을 염력으로 끌어들이는 눈이에요. 그래서 스스로 자기 존재가 아름다워지거나 세상 모든 존재를 보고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행복을 가지게 되거나 그 염력으로, 또는 아름다운 예술작품이나 아름다운 어떤 인테리어나 데코를 만들 수 있는 힘을 갖게 되거나, 어쨌든 아름다움을 쓸 수 있는 아름다움이란 마음을 인정해서 그걸 염력으로 내 삶 속에 창조할 수 있는 그 염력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미의 염력이에요.